밀란에 도착했습니다. 예이! <laughs> 헬로히히히히히입니다 저는 밀히히에서 조식을 먹고 지금 돌아왔고요. 히히히히는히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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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어, 그런데 이상하게 졸립지가 않아요. 정말로 너무 말짱하고 오히려 너무 리프레싱 되는 것처럼 너무 에너지가 넘칩니다. 그래서 정말 어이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사실 두오무성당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같이 가려고 했던 크루들을 놓치는 바람에 그 친구들 아마 안 나갈 것 같아서 저는 아마 오늘 호텔콕을 할것 같습니다. 아, 너무 아쉽고요. 호텔에서 그래도 잘 지내는 수밖에 없겠죠? 운동을 갑니다. 밀란에서 헬스장 가기. 헬스장. 전세 냈습니다. <laughs> 에딘버러에 도착했습니다. 소리 질러! 굉장히 날씨가 좋습니다. 에딘버러는 비가 온다고 했는데 너무 좋은데요, 날씨? 이곳은 에딘버러입니다. 저희는 오전에 일찍 도착해서 좀 잤다가 이제 2시 돼서 올드타운 나가려고 합니다. 예. 오늘의 OOTD. 지금 에딘바라는 8도 9도 이러거든요. 너무 추워서 코트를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예. There's I can't escape this state of mind You don't seem to lose much sleep at night Thinking about me and what I've left behind I'm not on your mind like you're on mine Look up honey and meet my gaze I've been here before and I plan to stay if i lose my mind that's more to gain the lonesome we all bleed the same you're haunted by the fools you'll never love look at the ghost that i've become

정말 몸무게 관리를 따로 하지도 않고 아예 안한 다음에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는 저 때문에 정말 푸드코마에 지금 요즘 시달리고 있어요. 너무 음식을 많이 먹어서 그래서 정말 지금 벌크업 됐습니다. 어떡하죠? 제발 다시 예전 몸무게로 돌아올 수 있겠죠?